Only quiet just to hear the rain. Whisper softly that I might see you again.
길동무들 안녕하시라우. 이번 영상의 주제는 FE 2870GM 렌즈입니다. 어, 요즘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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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한 렌즈죠. 그리고 주변에서도 이 렌즈를 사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한 달 넘게 사용을 한 결과 너무 만족했습니다. 애초에 표준 줌 화각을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에프이까지 열린다? 하, 게임 끝났습니다. 그럼 이 렌즈가 왜 좋은지 계속해서 리뷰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잡설 그만하고 갑시다! 우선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은 역시 에프이라는 점입니다. 인트로에서도 언급했지만, 그래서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이사칠공 지엠 투 렌즈보다 한 스탑이나 더 밝아졌습니다. 이렇게 조리개 수치가 낮을 때 두드러지는 특징이 몇 가지가 있죠. 그 중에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저조도 환경에서 촬영에 유리하다라는 점입니다. 아이에스오 수치를 낮게 촬영할 수가 있고 훨씬 더 노이즈가 적은 좋은 퀄리티의 footage를 얻을 수가 있겠죠. 거기다가 이제 또 제가 나중에 언급할 텐데 이 렌즈 자체의 해상도 역시 거의 단렌즈에 버금갈 만큼 좋거든요. 그래서 저조도 환경에서 노이즈도 적고 그 다음에 해상도도 좋은 고퀄리티의 사진과 영상을 촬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소니 이팔칠공 지엠의 해상도 저조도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서울 백빈 건널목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철을 지나다니면은 사진이랑 영상도 촬영하면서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갖고 있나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밤임에도 불구하고 아이에스오 팔백으로 촬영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고퀄리티로 영상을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가로도 정말 예쁘네요. 조리개 값이 낮아지면 나타나는 두 번째 특징 같은 경우에는 얕은 심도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인물 촬영할 때 많이 느꼈는데 피사체에 훨씬 더 집중이 잘 되고 더 시네마틱한 촬영이 가능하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소니의 이팔칠공 렌즈 리뷰를 위해서 인물 촬영하려고 모델 소은님과 같이 나왔습니다. 혹시 간단하게 소개 가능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및 모델 활동 중인 김소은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소은님 또 인스타 아이디가 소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 소니 렌즈 리뷰거든요. 그래서 같이 촬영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부탁을 드렸더니 흔쾌히 요청에 응해주셨습니다.
오.
그래서 소은님이랑 같이 인물 테스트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뭔가 지금 겨울 냄새 나는 곡을 듣고 있다, 약간 이런 느낌? 좋아요. 어, 너무 좋은데요? 아, 그 썸남은 언제 오는 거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laughs> 오지 않는 그를. 어, 이런 거 좋아요. 한번 다시 해볼까요? 어, 네. 좋아요. 오. 좀만 더 가까이 갈게요. 어, 옆모습 좋아요. 지금은 이제 심도 비교를 위해서 촬영을 진행 중이고요. 지금이 에프 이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마 주로 많이 쓸 조리개가 에프 이 점 팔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에프 이 점 팔일 때도 심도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I've been working so hard to get you out my head, but I can't stop my thinking of the words that you have said. You told me that you loved me. How could I forget?
그 약간 이렇게 좀 몸을, 어, 좋아요. 그런 거 좋아요. 좋아요.
Hold on, however long, till we both rocking.
그리고 피사체 뒤에 맺혀있는 보케 역시도 십일 매 원형 조리개 유닛 덕분에 훨씬 더 동글동글하고 아름다운 보케를 볼 수 있었습니다.
Promise that you'll be in my arms. Throw another log on, is what she said to me. Just because
앞선 파트 원에서 잠깐 간단하게 언급을 했었는데 이 렌즈 자체의 해상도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단렌즈 여러 개 들고 다닌다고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잠시만요. 따라란, 여기에 이제 에프 일 점 이 오십 밀리미터 지엠 단렌즈를 갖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뭔가 기존 관념에서는 이게 가능한가 싶은데 <laughs> 이 오십 밀리미터 단렌즈랑 이팔칠공 줌 렌즈랑 한번 해상도 비교 테스트 역시 진행을 해봤습니다.
we both rocking on the porch. Yeah, I will.
단렌즈랑 비교 테스트하기 위해서 지금 오십 지엠 렌즈로 바꿨고요. 지금 보시면은 똑같은 바디에 똑같은 셔터 스피드, 똑같은 조리개, 똑같은 아이에스오로 한번 계속 촬영하면서 비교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리개 값을 낮게 설정해서 그런지 주변부에서는 오히려 이팔칠공 줌 렌즈의 화질이 더 좋아 보입니다.
지금 오십 밀리미터 지엠이랑 이팔칠공 지엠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화각에 같은 설정 값으로 촬영을 했을 때 과연 뭐 화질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차이가 나는지.
Yeah, I hold on.
자전거에 꽃 매달고 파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게 베트남에서 진짜 그분들이 많은데 중국에서 보게 될 줄 몰랐습니다. 야, 여기 다리에서 보는 풍경이 미쳤습니다. 좀만 더 망원 있었으면 저분 실루엣 엄청 예쁘게 담을 것 같은데 crop을 한 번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분 실루엣이 너무 예쁜데? 저 나무랑? 미쳤는데? 이 렌즈가 혁신이라 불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 데에는 저는 무게랑 크기도 한 몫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렌즈의 무게는 구백십팔 그램입니다. 일 킬로그램이 안 된다는 게 참 놀라운데 에프 이 점 팔에서 에프 이로 한 스탑 밝아지면은 훨씬 더 무게랑 크기가 커져야 맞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킬로그램이 안 넘는다? 특히 이 크기를 고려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이사칠공 지엠 원 렌즈를 사용해 보셨다면은 아마 굉장히 비슷하게 느낄 겁니다. 그래서 이삼십 그램밖에 차이 안 나서 거의 이 렌즈와 흡사합니다. 만약에 이사칠공 지엠 투랑 비교를 하면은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사칠공 지엠 투 렌즈가 육백 그램대라서 아마 이삼백 그램 차이 나서 무게 면에서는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프 이를 활용할 수 있다? 라면은 저는 충분히 감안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저는 이 렌즈를 가지고 상하이든 아니면 서울의 여러 곳을 다니면서 촬영을 진행했거든요. 근데 막 무게가 무겁다, 크기가 크다 라는 이슈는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Who's gonna be there when you make it to the finish line? Stop wasting your
와, 여러분 여기는 우전이라는 곳이고요. 동양의 베네치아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상하이에서 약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버스를 타면 올 수 있는 근교고요. 와, 만약에 상하이 오시면은 여기 꼭 오시길 바랍니다.
Was it the fear of being alone that kept us together all along? Once It was clear I no longer belong, but I set a new path.
이 렌즈에 대해서 더 다루고 싶었던 부분은 이렇게 어 뭐야 <laughs> 잠시만요. 후드를 빼고 보여드리면은 최대로 링을 돌려도 경통이 이만큼밖에 안 삐져나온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좋은 게 영상 촬영하시는 분들, 특히 짐벌에 올려서 촬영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경통이 많이 튀어나오면은 다시 균형 잡고 calibration 돌리고 이게 번거롭고 일이잖아요. 근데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저도 짐벌 촬영을 해봤는데 그럴 필요가 거의 없었습니다.
Make it to the finish line. Stop wasting your time, stop wasting time.
지금 렌즈의 경통이 많이 튀어나오지 않기 때문에 calibration 해놓으면은 그냥 바로 이렇게 광각에서 망원으로 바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바로 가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인물 촬영할 때 줌을 하면서 촬영하거나 줌을 빼면서 촬영을 했을 때 초점이 빗나가는 게 있나 이런 것들도 봤는데 그런 이슈도 없이 아주 좋았습니다. 오, 괜찮은데요? 초점 벗어나는 거 없이 아주 잘 잡고 있습니다. 렌즈의 성능이 굉장히 괜찮네요. 소니 맛이 어떤가요? <laughs>
Stop wasting your time. No one's gonna be there
지금 눈이 살짝 살짝씩 오고 있어서 이팔칠공 렌즈 가지고 방진방적 테스트도 진행을 하겠습니다. 근데 좀 더 펑펑 오면 좋겠지만 제가 사용하는 기간 동안 <laughs> 펑펑 눈이나 비가 내리는 적이 없네요. 그래서 아쉽지만 엄청 간단하게라도 방진방적 테스트 그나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예전부터 소니 카메라든 소니 렌즈든 방진방적은 믿고 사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극한 상황에서도 많이 테스트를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고장난 적 한 번도 없고요. 정말 항상 믿고 쓰는 카메라 렌즈다. 그래서 소니의 방진방적 기술은 어, 저는 정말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서 영상과 사진을 주로 보셨다면은 표준 줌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 겁니다. 그래서 표준 줌 하나만 가지고 여행을 떠난 적도 많고, 누군가는 이제 표준 줌을 계륵 렌즈라고 부르지만 저는 표준 줌을 올인원 렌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인물 촬영하기도 좋고 풍경 촬영하기도 좋고 어떠한 환경에서도 좋은 게 표준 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에프 이까지 올린다? 근데 일 킬로그램 미만이다? 근데 또 이제 해상도가 단렌즈와 버금이 간다? 저는 그래서 이 렌즈를 좀 사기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인트로 때 제가 왜 그렇게 이 렌즈가 좋았는지 이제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다면 좋겠습니다.
Stop wasting time.
이 렌즈의 아쉬운 점을 굳이 굳이 꼽자면은 그나마 구경이 팔십육 밀리미터라는 점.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필터가 다 팔십이 밀리미터라서 이렇게 다운 링을 결착해서 필터를 사용했던 경험이 있는데, 근데 뭐 조리개 에프 이를 <laughs> 활용할 수 있다면은 뭐 이렇게 다운 링 끼면은 어차피 되는 거니까 이거는 크게 이슈라고 느껴지진 않았고, 그리고 아마 이 부분에서는 좀 아쉬워할 수 있는 분들이 있을 텐데, 특히 광각을 주로 활용하시는 분들에게는 광각으로 갈수록 사 밀리미터 차이가 좀 크거든요. 이게 망원에서는 예를 들면 칠십이랑 칠십사 차이는 그냥 crop을 해버리면 끝나요. 근데 이제 광각은 그 crop, 역crop 이게 안 되잖아요. 확실히 그 부분에 있어서 광각을 주로 활용하셨던 분들에게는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기존 표준 화각을 애용했던 분들은 만족하면서 잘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렌즈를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했다 라고 말을 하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제 인생의 모토죠. Do what you like를 말하면서 이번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멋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